오월 황금 연휴와 함께 헌정사상 첫 대통령 보궐선거의 사전투표가 이뤄졌습니다. 인천공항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엔 대기시간만 삼십 분이 걸릴 정도로 많은 유권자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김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공항 출국장에 마련된 사전투표소에 긴 줄이 늘어섰습니다. 헌정사상 처음으로 실시된 대통령 보궐선거 사전투표. 유권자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삼십 분이 넘는 긴 기다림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번에 굉장히 시끄럽고 나라가 시끄럽고 해서 이번에는 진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꼭 제가 주권을 꼭 행사를 좀 하고 싶어서 그렇게 막 투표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사전투표 첫째 날인 오늘 오전 기준 인천공항 투표소를 찾은 유권자는 삼천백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투표일이 황금 연휴와 맞물려 예상보다 많은 유권자가 몰리자 선관위는 투표용지 발급 장비 수를 급히 늘렸습니다.
좀 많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저희 예상 인원보다 조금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열 대로 했다가 추가 네 대 해가지고 열네 대로 어, 두 배로 늘렸습니다.
지지하는 후보는 각기 다르지만 더 나은 나라가 되길 바라는 마음은 모두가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어, 민심을 많이 반영한 좀 제대로 된 대통령이 나오길 바라는 마음에서, 여행에서 돌아오면 좀 새로운 세상이 열리길 바라는 마음에서 투표하게 됐습니다.
오늘 오후엔 유정복 인천시장도 사전투표에 참여하는 등 사상 첫 대선 사전투표에 대한 관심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지영입니다.